사랑하는 CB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의 땅을 가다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도 제 곁에는 성서를 현장감 넘치게 소개해 주실 오택현 교수님, 왕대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리고 하면 많은 것을 기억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살아계신 능력과 이적을 보면서 여리고는 여지없이 무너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앞길을 내주기도 했습니다. 그와 같은 도시가 광야 고원 한 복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에 관해서 알고 있고 또 여러 가지의 표현을 통해서 나타내기도 하며 찬양에도 극렬하게 여리고에 대한 찬양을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여리고 자세히 교수님들과 더불어 알아보기 위해서 여리고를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유대 광야 속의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로 향했다. 19세기 이후 발굴 작업이 계속되고 있는 발굴터는 여리고가 수준 높은 문명의 고대 도시였음을 말해주는데, 발굴 작업 탓에 깊게 파인 수직갱에서는 주전 7000년경부터 최근에 이르는 각계각층의 화려한 유물들이 출토되고 있다. 황량한 광야에서 여리고가 발전된 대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그 해답들 중 일부는 시험산에 담겨 있는데, 취재진은 시험산 계곡을 향해 떠났다.
지금 저곳이 예수님 시험산이거든요.
예수께서 마귀의 유혹을 받으셨다는 시험산. 중앙산악지대에서 오는 이 물줄기는 시험산 계곡을 흘러 여리고의 겨울 들판을 풍성하게 적셔준다는 것이다. 이처럼 시험산은 여리고의 겨울을 책임지는 물 저장소였다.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여리고의 황량한 모습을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많은 역사가 그곳에서 일어났던 사건의 과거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오 교수님, 그 여리고는 주전 7000년 전부터 도시가 형성되어서 지구에서 상당히 오래된 도시로 이렇게 기억되고 있는데요. 여리고가 그 당시부터 어떻게 이런 아주 큰 도시로 발전할 수 있었던지 지금 많이 궁금하거든요.
여리고에서 오래전부터 주전 7000년경부터 사람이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것이 그만큼 살기 좋은 지역이었다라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여리고는 주변에 비해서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예.
그리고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역은 겨울에 비가 많이 내리는 어떤 지역이기 때문에 겨울에 비가 오지 않고 따뜻한 지역이 살기 좋은 지역인데 바로 여리고가 그러한 지역이었었고요.
아. 예.
또 엘리사의 샘을 비롯한 풍부한 샘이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물이 풍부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천혜의 장소가 바로 여리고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다가 여리고는 주변을 지나는 중요한 교통도로가 지나고 있기 때문에 교통의 요지로서 큰 도시를 형성할 수 있었던 것이었죠.
아. 예.
이스라엘의 중요한 국제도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성서에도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예.
다메섹에서 지중해 해안을 지나서 이집트로 들어가고 있는 바닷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라고 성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길과 그리고 다메섹에서 다시 에돔 지역, 그리고 암몬 지역, 모압 지역을 지나서 홍해 에일랏으로 가고 있는 왕의 대로 역시 성서에 기록이 되어 있죠.
예.
이 두 도로가 국제도로인데 이 도로는 모두 남북을 잇는 도로입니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도로를 동서로 잇는 도로가 굉장히 중요했다는 것이죠.
예.
지중해 도시였던 욥바를 통해서 욥바를 지나서 게제르를 지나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지나고 그 다음에 여리고를 지나고 그 다음에 왕의 대로가 있는 랍바를 연결하고 있는 이 동서도로는 당시의 고대 지역 시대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도로였었고요.
예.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싣고 바닷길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왕의 대로로 오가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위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도로가 지나고 있는 어떤 중심 도시였었고요.
예.
자, 그래서 많은 어떤 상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었고 큰 도시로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 예. 왕 교수님, 그때 그 여리고의 그 풍요로움이 지금 그 오 교수님 말씀을 들을 때 교통의 요지로서 그리고 또 거기 여러 가지 기후의 요지로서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현상을 바라볼 때 아, 도시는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구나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그때 어느 정도 여리고가 그 풍요로운 도시였는지 궁금하거든요.
지리적으로 아무리 그 좋은 위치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얼마나 풍요로웠는지는 사실 유물을 봐야 알 수 있거든요.
예. 예.
이제 우리가 그 유물을 본다고 하는 것은 또 사실 많이 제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고고학자들의 결과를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 여리고를 발굴한 그 긴 역사가 있거든요.
예.
이제 고고학자들은 대개 한 세 가지 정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
거기에서 집 같은 그 구조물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두 번째는 그 도자기의 이제 파편, 또 남아있는 도자기의 유물들을 통해서 물물 교환이나 또 이를테면 산업이 어떻게 발달되었는지, 세 번째는 이제 공동묘지 같은 무덤 같은 그런 형태, 또 무덤의 부장물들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을 것이다 이런 걸 유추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화면에서 보았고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주 오래된 도시거든요.
예. 예. 예.
주전 한 7000년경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각 문화층마다 그런 유물들이 아주 골고루 발굴되고 있는 것을 고고학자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것을 우리가 봐서 짐작했을 적에 여리고는 지리적으로 요충지였을 뿐만 아니라 참 문물이 발달되었던 그런 도시 중에 하나였구나, 그런 것도 알 수 있고요.
예. 예. 예.
또 우리가 이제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게 되면 그 하스몬 왕조 때하고 이제 헤롯 왕 시절, 그러니까 신구약 중간기에서 신약 시대에 거기에 그 헤롯이 굉장히 거대한 건축물을 세웠어요.
예.
왕궁 별장을 세웠는데 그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게 되면 그 왕궁에는 큰 수영장도 있고 원형 경기장도 있고 마차, 그 전차 경기장도 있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곳을 소위 그 문화적인 센터로 발굴했다는 것이죠.
예.
개발했다는 것이죠. 이런 걸 종합해 보았을 적에 여리고는 대단히 풍요로운 도성 중에 하나였을 것이다. 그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여리고를 가보면 생각지 않도록 숲이 우거지고 그 광야 한복판에 이 도시가 있으면서 참 이런 도시가 이 들판에 있구나 하는 걸 느끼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거든요. 그 여리고는 그 구약의 역사 속에서 많이 나오지만 신약의 역사 속에서도 여러 개의 이 사건들이 나오는데 신약에 나오는 그 사건들에 대해서 무엇인지 그것도 많이 궁금하거든요.
참 그 우리 성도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을 질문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신약 성경과 여리고를 가만히 비교해 보게 되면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삭개오 얘기, 그 삭개오가 여리고에 살았거든요.
예. 예. 예.
예수님이 여리고에 들어가셨을 적에 키 작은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를 만났다.
예.
근데 그게 이제 세리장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변화되었던 현장이 바로 여리고였고요.
예. 예.
또 마태복음 20장 29절 이하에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여리고를 지나가시는데 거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두 명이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주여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
청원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보게 해주옵소서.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앞을 보지 못하던 자들이 보기를 원합니다.
예.
그랬더니 그 대목에서 예수님께서 저들의 눈을 만져주셨어요.
예.
그래서 보게 했다고 하는 그런 그 기적이 일어난 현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여리고 하게 되면 그런 그 예수님과 또 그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인격적인 만남이 일어났던 현장으로도 보아야 되지 않을까. 사람 눈으로 보기에는 풍요롭지만 영적으로 빈곤했던 도시에 예수님 찾아가셔서 문제 있는 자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그런 은혜의 자취가 남아 있었던 곳, 그런 것을 우리가 여리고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길이 얼마나 험악했는가 하는 길도 좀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도 예수님의 예를 들기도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지금 그 신구약을 통해서 여리고의 사건을 지금 많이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신구약 역사가 많이 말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에 등장했던 그 여리고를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엘리사의 샘을 찾아가는 길가엔 물먹은 푸르른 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었다. 풍부한 맑은 물줄기는 이곳이 유대 광야 한가운데 있는 도시임을 잠시 잊게 만든다. 이 물줄기가 황량한 광야지대에서 발전된 농업도시로 여리고를 자리잡게 한 주된 요인인데 그 원천수가 바로 엘리사의 샘물이다. 엘리사의 샘이 있다는 장소에 직접 가보기로 했다.
엘리사의 샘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엘리사의 샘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철문을 잠궜습니다. 문을 열겠습니다.
아무리 당겨보아도 굳게 잠긴 철문은 요지부동인데
모든 식수의 젖줄이기 때문에 여기를 아주 철통같이 보호하고 잘 지키는데 우리가 와서 문을 열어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현지인들의 친절 덕분에 엘리사의 샘을 직접 보는 특혜를 얻었다.
하루에 약 3,000리터의 물이 샘솟는 엘리사의 샘. 이것은 여리고 주민의 식수원이다. 구약시대엔 쓴물이었던 이 물을 엘리사가 소금을 뿌려서 이처럼 좋은 물로 바꾸었다고 한다.
우리에게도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생수가 배에서 강같이 흐르게 하소서.
이곳을 지나시던 예수께선 이 생수로 갈증을 식히셨다. 그리고 이 물은 현재도 여리고 주민의 생명수가 되고 있다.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조차 다시는 죽음이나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짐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지금 화면을 통해서 여리고를 우리 보았습니다. 아마 시청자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리고에 대해서 더 설명하면서 더 이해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오 교수님, 그 여리고의 그 엘리사의 샘, 그 샘물이 과거에는 그 먹을 수가 없어서 그 물을 먹으면 아이가 아주 떨어질 정도로 아주 독한 물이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소금을 이렇게 뿌리게 만들어서 소금을 뿌리고 난 다음에는 그 물이 아주 좋은 물이 됐다. 이런 내용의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되어지기까지 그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메시지나 섭리가 있을 텐데 어떤 메시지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여리고가 종려나무의 성읍이라고 불릴 정도로 풍요한 도시가 됐을 때는 바로 엘리사의 샘이라고 하는 풍부한 오아시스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었죠.
예. 예. 예.
그런데 그 여리고에 샘이 만일에 그 정도로 아주 독한 샘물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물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여리고는 더 이상 풍요의 도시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 예.
그런데 단순히 엘리사가 샘물을 고쳤다라고 바라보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엘리사의 전체 일생을 바라봐야 되고요. 또 여리고 당시 어떤 상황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엘리사도 그의 선생님이었던 엘리야와 마찬가지로 평생을 바알 종교와 싸웠던 사람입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 바알 종교는 뭐 보잘것없는 종교 아니었겠는가, 가나안 일부만 섬겼던 종교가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예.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절대 다수가 믿었던 종교가 바알이었었고요.
아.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사람들이 극소수에 불과할 정도로 굉장히 바알의 위용은 대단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 바알은 하늘의 비를 주관하고 있고요, 강을 주관하고 있고요, 또 샘을 주관하고 있고 모든 물을 주관하고 있는 바로 신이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던 것이었죠.
예. 예.
그랬을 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알아봤듯이 엘리야와 엘리사가 엘리야가 승천할 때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을 가르고 물을 가르고 그 사이로 건너갔던 어떤 이런 역사를 우리가 살펴봤었습니다.
예. 예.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바알 종교에 대한 하나의 어떤 경고였었고요.
예.
다른 사람들한테 여호와만이 참신이다라는 것을 알려줬던 어떤 역사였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지금 엘리사가 샘을 고쳤던 사건도요. 그 샘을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샘을 주관하고 샘을 고치고 모든 어떤 과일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는 어떤 신이 바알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여리고 사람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천명하고 있는 어떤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이 엘리사의 모든 어떤 행동은 바알에 대한 반대, 바알에 대한 저항이라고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예. 모든 그 백성들의 시선을 여호와 하나님께 돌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어떤 뜻의 이적. 아, 오늘 참 은혜가 됩니다. 오 교수님, 그 여리고는 특별히 엘리야가 그 승천할 때 여리고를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여리고를 지나서 요단을 건너 요단강을 건너가서 승천하게 되는데, 엘리야의 승천과 관련해서 많은 그 성도들이 지금 오해된 부분이 있다는데 어느 부분인지 좀 이해해 주시겠어요?
찬송가 234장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예.
찬송가 234장은 나의 어머니의 성경책이라는 찬송으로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찬송이죠.
예.
그 찬송 2절에 보게 되면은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우리가 너무도 많이 부르고 있기 때문에 주의 선지 엘리야는 당연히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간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성경 열왕기하 2장 11절을 보게 되면은 전혀 다르게 그 구절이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예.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강을 건너서 그쪽 지역에 서 있었을 때 불수레와 불말이 두 사람을 격했다. 두 사람을 나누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엘리야는 회리 바람을 타고 승천했다. 성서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던 것은 병거를 타고 올라갔던 것이 아니라 회오리 바람을 타고 승천을 했다라고 성서에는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자, 그 사건과 연장선에서 엘리사가 다시 여리고로 돌아왔습니다.
예.
그랬을 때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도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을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예.
근데 그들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엘리사는 당연히 선생님인 엘리야가 하늘로 하나님이 불려서 승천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회리바람을 타고 어딘가 떨어지는 실종됐다고 바라봤던 것입니다.
예. 예.
신앙의 눈을 바라봤을 때 엘리사는 분명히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한 것을 바라봤지만 이 여리고의 생도들은 엘리야가 어디론가 실종되었다라고 바라봤던 것이죠. 이렇게 같은 사건이지만 바라보는 눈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많은 그 사람들은 사실 그 뭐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갔다 하는데 이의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그저 그런가 보다. 이렇게 그저 사실을 따져보기 전에 그냥 우리는 믿어버리는 현상이 있는데, 참 오늘 좋은 깨달음, 좋은 이해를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왕 교수님, 그 신앙적으로 여리고에 관해서 어떤 깨달음, 어떤 조언을 받아야 되는지 그것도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거든요.
신앙적인 교훈은 지금 윤 목사님 말씀 많이 해주셨고 또 오 교수님 말씀에도 이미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그건 다시 반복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예, 예, 예,
조금 이제 다른 각도에서 이 여리고 문제를 좀 짚었으면 합니다.
예,
풍요로웠던 곳이고 또 지정학적인 위치에 세워졌던 오래된 건축인데 성경이 구약 여호수아서가 우리에게 전하는 그 증언에 의하면 여리고는 무너져야 되었던 도성이거든요.
예,
왜 여리고가 무너져야 되었을까? 그러니까 무너져야 될 어떤 도시의 상징을 여리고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 이 의미를 좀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예,
사실 이제 우리가 그 역사를 문화의 흐름에서 쭉 한번 읽어보게 되면 나중에 정착한 사람들은 먼저 정착해 살고 있던 사람들의 문화와 또 문물과 종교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주전 한 3000년경에 이제 우리 고대 아카드 제국이라고 하는 것이 메소포타미아 그 하류에 이제 건설되거든요.
예,
근데 사실은 아카드 제국이 큰 나라를 세웠지만 그 전에 수메르라고 하는 위대한 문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카드는 정복했지만 앞서 있었던 수메르의 문명을 다 받아들였어요. 또 그건 이제 그리스 로마 시대도 마찬가지거든요. 로마가 세계 제국을 건설했지만 그러나 로마는 그에 앞서 있었던 그리스의 문명 헬레니즘을 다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해한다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소위 여리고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여리고의 문물, 여리고의 농경 종교, 여리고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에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문화를 본받거나 모방하거나 영향받아야 될 대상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거는 극복하거나 변혁시켜야 될 대상으로 여겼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아마 여리고가 무너졌다는 그런 그 사건의 그 상징적인 의미는 우리가 세상에 살되 우리 신앙인이 세상의 문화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 본받고 따라가기보다는 그것을 극복하고 변혁시켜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지 않을까. 여리고를 찾을 적에는 아마 그런 그 각성을 하게 되면 보다 의미 있는 성지순례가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극복할 것이냐, 아니면 본받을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한 갈림길에서 좋은 선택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교수님들의 말씀이 너무 은혜스러웠고 많이 깨달음도 있고 아마 시청자들이나 방청객들이 많은 은혜를 받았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우리 방청객들은 더 질문하고 싶고 알고 싶은 내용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오 교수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삭개오가 올라갔던 뽕나무가 여리고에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나무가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뽕나무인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뽕나무는 누에를 칠 때 누에의 어떤 먹이로서 잎을 주는 어떤 그 뽕나무이고요. 굉장히 높지 않은, 크지 않은 나무를 우리는 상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리고에 가서 삭개오가 올라갔다라는 뽕나무는 우리의 뽕나무가 아니라 돌 무화과 나무의 일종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상상보다는 상당히 커다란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성서의 동식물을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동식물로 상상하기보다는 반드시 이스라엘 지형에 맞는 동식물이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사진이나 아니면 사전을 통해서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왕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헤롯은 건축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헤롯이 여리고에 겨울별장을 지었는데요. 왜 하필이면 여리고에 지었을까요?
네, 재미있는 질문이십니다. 건축광이라 말씀하셨는데 집 짓는 사람들은 집을 어디다 지어야 될지 너무 잘 알잖아요. 아마 헤롯이 그랬을 겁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부터 아주 가까웠어요. 그것은 지리적으로 가까웠고 오고 가기가 쉽고, 두 번째는 여리고의 기후가 굉장히 온화했습니다. 추운 그 예루살렘에 비해서 찾아갈 수가 있었고, 또 여리고에는 물이 많았기 때문에 그 물을 통해서 쉽게 이용할 수 있었고요. 또 중요한 것은 그 여리고에는 목축지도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지리적 또 교통의 환경 뭐 이런 것 때문에 헤롯이 겨울별장, 겨울왕궁을 여리고에 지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교수님들 말씀 은혜스러웠고요. 오늘 시청자들이 많이 들으면서 아 하고 많이 깨닫고 아마 성경도 열리고 역사도 열리고 지리도 열렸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세상의 문화는 여리고 못지않게 무서운 타락으로 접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많은 기독교인들은 타락하는 세상에 편승해 갈 것이냐, 아니면 우리는 타락하는 세상을 다시 변화시켜서 새롭게 우리 그리스도를 만들 것이냐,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바로 이 세상은 이 광야 같은 곳이요, 타락하는 곳이요, 결국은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있을 때 죄와 악한 영은 멸망 속에 영원한 파멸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섬긴 수많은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 최후는 바로 의와 선을 갈라놓는 일을 합니다. 지금도 역시 우리는 내가 의로운지 선한지, 나는 최후에 멸망할 자인지 아니면 최후에 하나님 은혜로 영원히 살 자인지 우리는 판단을 잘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타락한 문화에서 먼저 내가 나오고 이 세상을 타락한 문에서 건져서 하나도 멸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믿음을 지키면서 우리 거룩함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우리 여리고를 통해서 아무리 풍부했지만은 그러나 타락한 도시는 망하고 만다. 좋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보존하는 축복 속에서 현재도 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보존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